와우. 오, 야타, 야타, 야타죠. 오, 차에도 탑승하고요. 국민 차에 탑승하시나요? 들어가 봐요, 한번. 으짜, 으짜. 아이고, 아유, 아, 여기 차가 걸렸구나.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타야 되는데 이게 걸렸구나. 자, 다시 타세요. 아우, 뱃살 장난 아니다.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으짜, 으짜. 자, 차가 점점 멀어집니다. 으짜, 으짜, 으짜. 아, 이거, 이때는 빠르게 기어서. 천하장사, 국민! 국민! 야, 너만한 차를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 오, 국민! 차도 들고 다니고. 오, 천하장사! 이야, 대단한데. 으차차, 으라차차, 어. 어? 왜? 무겁지? 무겁지? 차에 넣어. 차에 실어. 으차, 아이고, 이거 무거워. 어, 아야야, 아야야야, 있어, 아야야, 있어. 자, 으라차차. 도와줄게요. 으라차차. 으라차차. 자, 같이 힘을 모아서. 자, 힘을 모아서.